자, 우리 요한복음 강해 계속해 나갑니다. 오늘 칠 장, 우리 요 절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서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 줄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아멘. 자, 이제 오늘, 어, 오늘 말씀의 제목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참된 생명 오직 예수. 우리가 지금 찬양이 뭐죠? 누구를 모시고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에게 생명이 있을 수가 있고 그렇지 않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잠깐 봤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칠 장에 들어오게 되면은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십니다. 그래서 초막절이 가까이 오니까 이제 형제들이 그 형인 예수, 근데 성경에는 보게 되면 그 예수의 형제들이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더라 그랬었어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당신이 정말 그리스도라면은 왜 여기서 이러고 있냐? 공개적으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공개적으로 해라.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러셨냐면 내 때가 아직 이루지 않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예수님의 때가 뭐죠? 자기가 잡혀 죽을 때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성경을 보게 되면 메시아의 사역이 완성될 때는 누구 언제냐 하면 자기가 물과 피를 다 흘리시고 죽으셔야만 메시아의 사역이 감당이 되는 거예요. 왜? 그래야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가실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얘기하는 건데 예수의 형제들도 그걸 몰랐어요. 그 니들끼리 먼저 초막절에 올라가라. 그래놓고서 나중에 이제 천천히 올라가셨습니다. 이제 영어로 얘기하면 secretly, 아무도 모르게, 형제들이 모르게 이제 올라가신 거예요. 그렇죠? 나중에 명절이 된 후에 이제 비밀리에 올라가셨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예루살렘 성전 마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을 하십니다. 근데 왜, 왜 우리가 지금 읽은, 읽은 말씀, 왜 이 말씀이 중요할까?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라 나의 보내신 이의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첫 번째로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세상에 속한 것입니까? 내 중심에 있는 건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내 중심에 있는 것. 세상에 속한 것이냐? 모든 사람들은 이런 경험이 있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두 분은 그런 일이 없으실 것 같은데, 부부지간에도 갑자기 뭐 무슨 말이 튀어나와. 근데 그 말이 상대방한테 하면 안 돼. 상처를 주는 말이야. 근데 해놓고서도 아, 이거 아닌데 라고 변명을 막 해요. 자, 근데 그 말이 왜 나왔을까? 그 마음속에 정말 하나도 없었는데 갑자기 나왔을까요? 아니에요. 마음속에 있었기 때문에 다만 상대방을 위해서, 아니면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아니면 어떤 모임의 평화를 위해서 그냥 안 하고 있었는데 튀어나온 거예요. 근데 아니라고 그러거든. 아, 절대 아닌데 나왔다고 우겨요. 근데 분명한 거는 그 말이 그 생각 가운데 있었는데 다만 표현을 안 했던 뿐이에요. 이처럼 우리 마음은 굉장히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 우리 창세기 육 장 오 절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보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홍수로 세상을 멸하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거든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지금 이거예요. 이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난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번성되어 갖고 땅에 가득해 돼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잖아요. 근데 사람들의 생각이 자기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기보다는 전부 세상적인 욕심이나 그런 것들이 가득 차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어떤 악한 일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속에 악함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보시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처럼 우리 마음속에 나의 중심에 있는 것이 뭐냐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그 마음속에 선한 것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의 말이나 행동이나라고 하는 것은 다 선에 기반한 것들이 나올 수밖에 없고, 악한 것이 있다면은 그의 삶이나 모든 것들이 악한 것들이 보일 수가 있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빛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이거는 감출 수가 없대. 너희 속에 빛이 있다면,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빛이 있다면 이건 그냥 저절로 보여지는 거야 라고 하는 말씀이잖아요. 너희가 소금이면 너희가 가는 곳마다 악한 것들이 소멸되고 부패를 방지하고 평화를 이루는 거야. 이게 지금 우리 저쪽 건물에 가면은 이, 이 우리가 지금 이 예배드리는 이 건물이 The Hill이거든, 힐. 그게 뭐예요? 언덕 위에 있는 빛이 숨겨지지 못한다라고 영어로 쭉 성경 말씀을 써놨어요. 여기다 앞에다. 이게 바로 우리 마음속에 빛과 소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다. 이거는 절대 감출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 대부분의 사람들은 속에 뭐가 있어요? 세상에서의 부귀영화, 재물, 권력, 명예, 건강 이런 것들이 가득 차고 있어요. 이것이 뭐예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시작하시기 전에 사십 일 금식하실 때에 사단이 와서 유혹한 것들이에요, 다. 근데 대부분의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 사단을 물리칠 생각이 아니라 왜 사단은 나한테 이렇게 대놓고 유혹을 좀 안 하고 있는지 그걸 지금 기다리고 있어. 그럼 유혹을 얼른 받아들여서 내가 세상에 부귀영화, 권력, 재물을 좀 얻을 텐데 라고 하고 있다고요. 이것이 지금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운 거 아니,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온 성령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이 사랑으로 가득 찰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는 불쌍한 영혼들을 볼 때에 불쌍해서 견딜 수 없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나의 중심에 있는 게 뭐냐? 과연 세상적인 것이라면은 세상의 권력, 권세 잡은 자가 누구라고요? 사단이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이 사단의 모습도, 사단이 기뻐하는 것도, 사단이 추구하게 만드는 모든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 가득 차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 마음의 중심에 있는 것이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까? 우리 하나님의 성품이 뭐죠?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성경 전체에 말씀하고 있는 주제는 그거예요. 하나님은 누구신가? 그럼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이라고 한, 한, 한 단어로 하나님을 다 설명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자신이 선포하는 말씀이 자신의 것이 아니라 누구 거라 그래요? 하나님의 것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그 유대인들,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내세우질 못해. 왜 그래요? 그게 분명히, 그럼 그게 성경에 어디 있느냐라고 나올 거 아니에요? 대답을 못 하잖아. 그러니까 아싸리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제가 그 전에도 말씀드렸죠. 이런 이제 교회 음향 그 사역하시는 그 형제가 저기 다른 침례교회 다니시는데, 이분이 그 어떤 글을 올렸는데 그분이 뭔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는지 어떤 성전에 갔었는데 어쩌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 친구 보고 교회당 보고 성전이라고 하면은 이것은 하나님 앞에 굉장히 큰 죄악이다. 그러면서 성경 말씀들을 몇 가지 적었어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성경은 사도 바울도 우리 하나님은 사람의 손으로 지은 건물에 계시는 분이 아니다. 건물은 건물일 뿐이고 하나님의 성전은 정말 우리 마음이다. 영은 영으로 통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들어왔을 때 우리가 성전이 되는 것이지. 하면서 쭉 성경 말씀에 기반해서 이제 몇 가지 줄을 적었는데 거기에 어떤 목사니 이런 것들이 막 저한테 이렇게 막 욕을 막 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그렇게 주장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가지고 교회당 보고 성전이라고 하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했으면은, 그럼 당신들의 말이 옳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내 말이 왜 틀렸는지 하나님의 말씀이나 성경 말씀을 가지고 반박을 해야지. 그렇게 마구잡이로 욕을 하고 비난을 하면은 당신들이 목사든 뭐든 아니 상관이 없다. 그건 사단이 하는 짓이다. 그러고 나니까 그 다음서부터는 그 밑에 반박글이 하나도 없어졌어요. 싹 없어졌어요. 이게 지금 현재 우리 교회 다닌다는 사람, 뭐 목사든 어떠든 상관없이 바로 그런 모습이란 말이에요. 예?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우리 십육 절 말씀 한번 보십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우리 마태복음 하면서 그런 말씀 난 적이 있었어요. 씨를 뿌리는 농부가 나가서 씨를 뿌리잖아요. 근데 씨를 뿌리고 뭐 김을 매고 뭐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건 아무것도 아니래. 정말 중요한 거는 뭐라 그랬어요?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이다. 자기 스스로도 우리 예수님은 자기를 내세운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래. 병을 고쳐주고 죽은 자도 살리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려 함이라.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사도행전 십사 장 십오 절에 한번 보십시다. 우리 한번 읽어보십시다.
가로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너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너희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유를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함이라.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이게 뭐예요? 언제 이런 말씀하셨죠? 전도여행 다니다가 루스드라 지역에서 나면서 앉은뱅이 된 사람을 보니까 어, 믿음이 있어. 잡아 일으켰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러면서 불러 일으켰다고. 이렇게 사람들이 그 사람에게 막 화관을 씌우고 신이라고 해갖고 제사를 지내려고 하니까 뛰어나가서 옷을 찢고 그러면서 나도 너희와 똑같은 사람이야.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이 일은 누가 한 거다? 하나님이 하신 거다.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람들, 하나님이 주신 것을 마음속에 품고 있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모습이에요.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런 얘기를, 똑같은 비슷한 얘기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 나는 아무것도 아니래, 나는. 이렇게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에 대해서 예수님은 십팔 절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보내신 이의 영광이, 보내신 이가 누구라고? 바로 하나님. 간단해요. 제가 그 유튜브에 나오는 유명한 목사라는 분들 다 이렇게 설교 말씀을 한 주간에도 많이 들어보는데 공통점이 있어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자기, 나, 내가 어쩌고 어쩌고. 특별히 큰 교회 목사일수록 전부 자기야. 내가 어쩌고 뭐 내가 어떻고 내가 어떻고. 그 일을 자기가, 자기가 했다라고 하는 일이 정말 자기가 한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니야. 그게 무슨 목사예요? 왜 목사 일을 해요? 하나님을 나타내게 하기 위해서 목사 일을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하는 빛과 소금의 사역을 감당하는 자가 목사여야 된다고. 근데 내가, 내가, 내가 계속 내가야.
이게 지금 문제란 말이에요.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어제 그 한국 뉴스를 딱 틀어보니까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목사님이 있죠? 어떤 분이시죠, 이름이? 몰라요? 한국 뉴스 같은 거 모르세요? 전 뭐라고 하시는 분 있어요. 전광훈 목사라고, 그 이름도 유명하신 분. 네? 그거를 이제 자기 교회 교인들을 광화문인가 어디서 예배를 드리면서 계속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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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얘기해. 자기가 더 많이 기도를 하고 그러는 사람이라서 성경에 나오는 그 꿈꾸는 자, 요셉이라고 하는 자, 그 다음에 다니엘, 이런 사람들보다 더 신령한 꿈을 꾸는데, 그러면서 이야기를 해요. 거기 하나님과 예수에 대해서는 얘기는 없어. 그러는데 또 아멘이야, 사람들은. 똑같아. 그걸 떠들어대는 사람이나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나. 예? 이걸 지금 우리가 구분을 못한단 말이에요. 예? 이게 참 문제예요, 이게. 그러면은 저는 그전에도 이 예수 만나기 전에도 목사가 얘기하면 어 저거 아닌데. 그럼 성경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교회는 수십 년 다녔어도 정말 예수 믿기 전에 그 모습이 있잖아요. 그거 아닌데. 그럼 목사 만나면 목사님 왜, 왜, 왜 교인들한테 거짓말 하냐고. 아, 대놓고 내가 얘기를 했어. 그 얼마나 나를 싫어할까, 목사들이. 예? 이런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근데 이런 일을 교인들이 해야 돼요. 목사한테. 목사한테 뭐 무슨 뭐 얘기하면 뭐 저주받는다고 어쩌고 하는 그런 사기꾼들 얘기는 듣지도 말고. 자, 당연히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잘못됐으면. 여러분들 마음속에 사단이 준 것을 갖고 있느냐, 아니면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완전히 두 사람의 부류로 갈리게 될 수 있어요. 사단이 될 수가 있고 하나님의 종이 될 수가 있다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자, 지금 베드로가 누구예요? 예수님의 제자예요. 삼 년이 넘도록 쫓아다녔던 사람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전에 이 말씀 바로 하기 바로 불과 몇 초 전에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그러면서 칭찬하셨어요. 뭐, 왜 칭찬하셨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니까 칭찬하셨다고. 그런데 예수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방인들의 손에 붙잡혀 고난받고 죽을 거야. 그러니까 베드로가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Rebuke 했대. 예수님을 오히려 책망했대요. 무슨 소리야? 우리가 지금까지 삼 년이 넘도록 쫓아다녔으면은 이제 좀, 좀 잘 먹고 잘 살고 권력도 좀 누려야지. 우리가 당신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왕 되기를 기다리면서 이 고생하면서 쫓아다니는데 어디를 쭉 잡혀서 죽는다는 소리를 해? 하면서 야단치는 거예요, 지금. 예? 간하여 가로되 한국 성경에는 그렇게 돼 있는데 그거 거짓말이에요. 원어에는 예수님을 꾸짖었대요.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하신 얘기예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근데 사람이 바뀌었어요? 다른 사람이에요? 아니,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 속에 정말 예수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때는 네가 한 게 아니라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네가 그 고백을 하게 한 거다. 그런데 그 영이 눌러지고 자기 속에 있던 육신적인 것이 튀어나온 거예요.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 나는 그런 생각 없었는데 그게 어떻게 왜 나왔는지 그러면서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똑같은 내용이에요. 베드로나 그 제, 다른 제자들이 다 그런 마음을 마음속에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세베대의 아들의 어미, 어미가 와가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 왕이 되시면은 하나는 좌의정 하나는 우의정이다 앉혀달라고 떠들어대니까 다른 제자들이 다 전부 화를 냈다라고 돼 있잖아요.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런 마음들이. 그럴 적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란 말이에요. 사단아! 베드로가 사단이 됐어. 조금 아까 성령의 사람이 있었는데 이게 우리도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느냐? 그건 하나, 단 하나밖에 없어요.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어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계속해서 우리가 말씀 안에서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을 시켜야 돼요.
저절로 그냥 교회만 다니면 하나님의 나라 그냥 아주 따놓은 당상으로 간다? 에? 넌 이미 태어나기 전부터 어, 천국 갈 사람이야 라고 사람들을 속이는 장로교의 교리 같은 거 믿지 마세요. 성경은 뭐라 그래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는 침노하는 자의 것이래. 싸우는 자의 것이래. 그리스도의 군사가 돼야 되는데 그게 뭐예요? 세상과 싸우는 게 아니에요. 악한 영들과의 싸움, 내 속에 하나님의 성품과 다른 것들이 내 속에 들어왔을 때 그거를 싸워서 물리칠 수 있는 그 투쟁을 얘기하는 거예요. 찬양 보면 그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그리스도의 군사라고 뭐 싸워서 승리하자. 그게 뭐예요? 영적인 싸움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래. 영적인 싸움이래. 그 영적인 싸움이라는 게 뭐예요? 우리 속에는 끊임없이 세상 권세 잡은 사단이 우리를 유혹을 해요. 아, 예수님도 유혹을 하는 에? 사단인데 우리같이 연약한 자들은 유혹 안 하겠어요? 사단의 존재 자체가 유혹하는 자인데 세상에 얼마나 많은 선악과보다 더 탐스럽고 먹음직스럽고 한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자꾸만 우리를 유혹해. 그거하고 싸우라는 거예요. 그래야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역사를 하기 시작하신다고. 세상적인 게 우리 속에 많이 있으면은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서 역사를 안 하셔요. 억지로 뭐 천국 가게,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우리가 날마다 특별히 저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항상 잠자기 전에 생각을 해요. 눕기 전에 하루의 일을 한번 쭉 생각을 해보면서 내 속에 과연 하나님의 영이 들어와서 역사하실도록 나를 내어드렸는가. 혹시라도 우리가 오늘 사단이 원하는 것을 한 일이 있는가 없는가를 한번 돌아보고, 그런 일이 있다면은 회개하고 또 기도하고 그리고 잠자리에 드는 것이 뭐 오랫동안 저의 버릇입니다. 우리 모두 뭐 그런 식으로 우리 조금씩 좀 변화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 그냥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잖아요. 사도 바울조차도 하나님 믿는다 그러는데 가짜 하나님 믿고 유대, 유대교가 만든 그런 가짜 하나님 그런 걸 믿고 있다가 예수 만나고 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변화됐잖아. 근데 그 변화가 그냥 한꺼번에 된 게 아니에요.
삼 년 반씩이나 성령께서 그를 아라비아 반도로 가지고 데리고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그동안에 유대인들이 가르쳤던 그러한 가말리엘에서 가르쳤던 그러한 가짜 가르침이 아니라 정말 성경의 가르침을 깨닫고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돼 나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도 이 시간에 함께 예배드리는 주님의 사랑하는 귀한 모든 우리 자녀들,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날마다 악한 영들과 싸워서 승리함으로 인해서 우리 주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정말 내 마음속에 갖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나를 내세울 때 그건 악한 것이요. 나를 이 땅에 보내시고 창조하신, 그리고 나를 사랑하신 바로 하나님을 우리가 나타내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나를 내세우지 않게 하시고 내가 나서지 않게 하시고 내 속에 계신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 우리 삶을 통해서 날마다 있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를 억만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귀하신 은혜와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우리의 죄에 대한 대속으로 십자가에 죽게 하신 우리 하나님의 한없으신 사랑과, 그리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 속에 있는 세상이 주는 그러한 것들을 내어버리게 하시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 우리 마음속에 품고 그것이 우리 삶을 통해서 나타나도록 우리를 이끄시는 성령님의 교통 역사하심이 이 귀한 말씀으로 날마다 변화하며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기를 원하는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